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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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요일에 혼자 속에서 어서라 나는 없이 발길은 사람들대 밤에 구름 가득 그런 세월이 몇 해던가. 웃지 마라 내 가는 길에 구수한 사투리에 이마도 가리고 나 될 것 같은 내 인생 음악소리 들어올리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바람에 구름 가득 일어오니 세월이 몇 해던가. 웃지 마라 내 가는 길에 나 갈 것 같은 내 인생 음악소리 들어올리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이셨는데 첫 곡으로 송해 선생님의 나팔꽃 인생 들려드렸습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 박서진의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아야 들려드릴게요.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나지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진아야 진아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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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널 사랑했나봐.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저께 밤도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진아야 진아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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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널 사랑했나봐. 내가 널 사랑했나봐. 진아야.
자, KBS 대전 찾아가는 음악회 함께하고 계시고 작년에도 이곳에 오셨었고 부여의 아들이라고, 예, 여름에는 박서진은 부여 안 오면 안 된다.
네. 아, 그쵸. 부여 무조건 와야죠.
예.
네. 부여는 항상 올 때마다 엄마 품 같은 곳.
네. 아, 엄마 품.
네.
예.
왜 웃으세요? <laughs> 제가 왜냐면 그 시작을 부여에서 시작을 했었어요.
오. 예. 아, 진짜로요?
네네. 그래서 그 부여 궁남지 연꽃축제에서 처음 10보름간 공연을 했어가지고
예, 예, 예. 아, 보름 동안 공연을 했어요?
그래서 부여를 더더욱 뜻깊게 생각하고 부여를 올 때마다 더더욱 그런 모성애를 느끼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 박서진의 엄마는 부여다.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안 하는 게 더 이쁘다. 자연스럽고 더 이뻐.
네.
그리고 내일서부터는 너 반짝이 옷 입고 나와.
네.
응, 알았지? <laughs> 너무 멋있다, 서진아.
네.
아, 세상에. 응? 무슨 서진이 오빠야. 지랄하고 22살밖에 안 되는 오빠야, 오빠는. <laughs> 다들 미쳤다, 야.
<laughs>
어느 날
자, 엄마의 향이 나는 부여에 오셨으니까 노래 또 쭉 더 해주셔야죠.
더 해야죠.
예.
그래서 왜 부여에 이제 왔나 생각 들어가지고 헛살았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그랬구나. <laughs>
헛살았네 헛살았네 정말.
헛살았네 헛살았네 내가 정말 헛살았어. 그놈의 자존심이 무엇이길래 그때는 왜 몰랐을까. 이만큼 살다 보니 인생이 뭐 거기서 거기지만 이렇게 이렇게 아프지 않을까. 바보 같은 생각이 내 가슴을 때린다. 내가 정말 헛살았네. 내가 정말 헛살았네. 헛살았네 헛살았네 내가 정말 헛살았어. 이만큼 살다 보니 인생이 뭐 거기서 거기지만 헐사랑했으면 걸리면 했으면 이렇게 이렇게 아프지 않을까. 바보 같은 생각이 내 가슴을 때린다. 내가 정말 헛살았네. 감사합니다. 앵콜! 비가 오는데도 앵콜이에요? 감사합니다. 저는 무대에 지붕을 씌워놔서 비가 안 맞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도 비가 내리네. 그럴 거면 지붕 왜 씌워놓은 거예요? <laughs> 앵콜! 그러면 지금부터 더 신나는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나는 곡 나오면, 아신 곡 나오면 따라 불러주시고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 실룩실룩 흔들어주시고 구두 손 흔들지 말고 박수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Let's go!
박서진이다, 박서진이다, 박서진이, 박서진이, 박서진이 왔다.
잘 있거라 부여 항구야. 미스김도 잘 있어요. 미스김도 안녕히 온다는 기나기야 잊으려는 기다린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아, 또다시 찾아오마 부여 항구야. 잘 있거라 부여 항구야. 미스김도 못 잊어서 미스김도 못 잊어. 만날 때 반갑고 잊으려는 날이 사랑이지만 사랑이지만 아, 또다시 찾아오마 부여 항구야. 헤어지면 그리 웃고 만나보면 싫다고 몹쓸 거리내 신사 믿는다 믿어라 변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던가 제 마음이 내 청춘. 신나십니까? 신나신다면 소리 한번 지르고. 사랑을 알고 사랑을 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승정의 등불 다 송도야 홍도 홍도야 울지 마라. 박서진이가 있다. 아래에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감사합니다.